아, 반갑습니다. 은혜를 살자라는 비전 또 여러분 오늘 삶 속에 또 이루어 가시기를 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십사 장 마지막 부분 말씀 가지고 어, 십분의 일의 소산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어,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하셨는지를 우리가 함께 예, 나누었는데요. 음, 레위인과 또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먹고 어, 그들로 하여금 배부르게 하라. 그게 이제 공동체를 지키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고, 그렇게 하면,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주시리라 라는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의 질문은 음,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그 공동체 안에도 이제 종이 생기게 됐는데 노예라고 할 수 있죠. 그 종들에게 왜 자유를 주셨는가라고 하는 어, 그런 질문입니다. 어, 하나님은 여러 가지 이유로 종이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허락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명령은 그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공동체하고 그 당시에 고대 근대 근동 지방의 그 다른 나라들하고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종을 자유롭게 하라라고 하는 명령은 그 당시에 없었거든요. 그렇죠? 어, 그리고 사회적 인식으로도 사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어, 한 번 종은 영원한 종이었고, 또 뭐 우리나라 조선시대만 해도 부모가 종이면 자식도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대를 이어서 종의 신분을 벗어나기 어려운 구조인데, 뭐 이때는 더 그랬겠죠. 그런데 일곱째 해에 자유를 주라. 그러니까 여섯 해 동안 너를 섬긴 것은 너를 섬겨서 엄청나게 너에게 어, 그 사람이 갚아야 될 삯을 다 어, 한 거니까 일곱째 해 어, 이렇게 자유를 주라. 이게 왜 대단한 일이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종은 재산에 속했습니다. 어, 그것도 굉장히 좋은 재산이에요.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그런 어, 소유물로 여기는 것이 일반인데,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유물로 여기지 말라. 어, 사실 역사적으로도 이 종, 우리가 이제 노예라고 흔히 말하는 이게 얼마 전까지도 존재했었어요. 음, 우리가 살아가는 이 미국만 해도 노예 제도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불과 백육십삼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백육십삼 년 전에는 노예가 있었습니다. 이 땅에. 그러니까 천팔백육십삼 년에 노예 해방 선언이 있었고, 그로부터 이 년 후에 천팔백육십오 년에 수정헌법 십삼 조를 통해서 노예 해방이 공식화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합법적으로 노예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별, 불과 별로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일본의 식민지로 있었을 때가 있잖아요. 언어, 문화, 아, 뭐 인권, 뭐 이런 것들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그, 어, 일본의 폭력 앞에 거의 우리나라 국민들이 노예와 같은 그런 비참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일본이 항복하고 나서야 우리나라가 해방을 맞이했는데 그게 불과 팔십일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별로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자유를 얻는다는 거, 어, 자유가 없었는데 자유를 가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큰 희생이나 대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이렇게 노예 해방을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되는 전쟁, 남북전쟁을 치러야 됐고요. 우리나라도 해방을 맞이하기 위해서 수많은 독립투사들이, 독립지사들이 일본에 항거하다가 목숨을 잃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처럼 종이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뭔가가 필요한데, 희생이든 대가든 아무튼 그냥 되지 않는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일곱째 해에 종이 있거든 아무 조건 없이 그 종들을 자유롭게 해주라, 이렇게 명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으로서는 엄청난 은혜잖아요. 물론 육 년 동안 주인을 위해서 수고한 일도 있겠지만, 그리고 자신이 빚진 것을 갚아야 되는 그런 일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종이 자유를 얻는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은총인 거죠. 거기다 대고 음, 또 종을 자유롭게 할 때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앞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당장 먹고 살 수 있도록 후히 줘서 보내라 라고 하는 그런 명령까지 뒷받침해 줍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다음 부분이 좀 특별하게 다가오는데요. 오늘 본문에 뭐라, 어떤 말씀이 또 나오냐면, 만일 종이 주인을 너무 좋아해요. 음, 너무 좋아해서 주인님 저는 안 갈게요. <laughs> 주인님하고 다시 같이 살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일이 있으니까 이런 말씀을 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종, 그 주인이 종한테 너 이제 자유롭게 살아, 너 자유야, 종이 아니야, 이렇게 하는데도 아, 저 싫어요. <laughs> 저 주인님하고 같이 살게요.
이렇게 말하는 종이 있을까? 근데 지금 있으니까 이런 말을 하겠지만 많이 있었으니까 만일 그렇게 말하는 종이 있다면 귀를 뚫어서 종을 굳이 내보내지 말고 같이 살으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가 중고등부 사역할 때 아이들이 이제 호기심으로 막 그 귀걸이 하려 하고 싶어가지고 귀 뚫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거 못하게 하려고, 야, 너 귀 뚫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 종대, 종 되겠다는 거야. <laughs> 이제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아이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저는 예수님의 종이 될 거예요. <laughs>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맞장구 치고 그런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내용만 보면 종과 주인의 관계를 짐작할 수 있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원래 종이 주인을 좋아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죠? 자기한테 막 힘든 일만 시킬 거고 어려운 일만 시킬 거고 못 살게 굴 거고 보통의 주인이라면. 그런데 그 좋은 자유를 준다고 해도 마다할 정도로 나는 주인하고 같이 살 겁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주인이 도대체 얼마나 잘해준 거예요? 종한테. 그죠? 그걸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정말 잘해주지 않으면 하기 어려운 제안인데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주인이 종을 종으로 여기지 않고 그동안 종을 가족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종이 느꼈기 때문에 아, 나는 저 주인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주인과 함께 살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주인과 종의 관계가 이런 관계여야 된다는 거고 이런 관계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주인과 종의 어떤 강압적이고 갑을 관계이고 어떤 폭력적이고 이런 관계가 되지 않고 어떤 서로 가족처럼 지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요? 이스라엘 너희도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때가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라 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도 노예였다. 너희도 이전에 노예로 오랫동안 살아온 경험이 있지 않냐. 그러니까 너희들이 종에게 나쁘게 한다는 것은 너희들이 또 다른 이름의 애굽이 된다는 것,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항상 구약성경에 누누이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애굽에 있었을 때는 기억하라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또 다른 애굽이 되지 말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의 관계에 있어서도 애굽처럼 그렇게 평생 부려먹으려고 음, 더 막 학대하고 핍박하고 그러지 말라라는 말씀이 그 안에 의미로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 종으로 살아온 고통, 그 힘듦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서 너희에게 주신 그 해방, 그 자유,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잊지 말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빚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종이 된 동족, 동족이에요. 같이 살아온 민족이었다는 거죠. 그 동족이 있다면 일곱째 해에 자유롭게 해주라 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른 그 당시에 어, 그 고대 근동의 나라들하고 달랐듯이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하나님을 믿는 교회가 세상과 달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기에 교회는 세상의 방식과 가치관을 따라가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어야 된다. 어쩌면 반대로 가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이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세상은 이렇게 가는데 돈을 쫓아가는데 우리는 그렇게 가지 않아야 됩니다 라고 말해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종에게 허락하신 자유를 보면서 음, 우리 자신의 모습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도 죄의 종이었잖아요. 우리도 영적으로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죄로부터 자유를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 대하여 종이 될 수 있도록, 죄에 대하여 사망에 대하여 끌려가지 않는 그 종의 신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자유롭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받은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생명의 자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를 가지고 다시 어떤 헛된 것에 종의 멍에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자유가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생명의 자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 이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더욱 가까이 가게 되어지는 그런 믿음의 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준다고 말하는 헛된 자유의 유혹을 우리가 항상 물리쳐야 됩니다. 그런 유혹들이 많거든요. 어, 그걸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육 장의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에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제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진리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요. 또 목사님 목요일까지 또 신년 목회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준비 중이신데 여러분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오늘 노아방주 귀한 사역을 위해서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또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회복과 치유를 위해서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 어, 또 하나님께 기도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의의 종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자유로 인하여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게 하시고 또 육체의 기회를 삼지 않게 하시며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이 말하는 헛된 자유를 붙잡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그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오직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그 참된 신앙으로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을 아시오니 들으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 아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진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